봐, 저 녀석이야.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돼서 경왕을 보조한다는.
치사한 수법으로 그 자리를 차지했다지? 전하께서도 귀신에 홀리신 게 분명해.
어이구, 니놈, 눈을 어디에 두고 다니는 것이냐? 어허, 누군가 했더니 경왕전하께서 친히 발탁한 자 아니신가? 어쩐지 어깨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더라니. 이젠 상황이 다르지. 자네는 이미 경왕전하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 아닌가. 어찌 내가 자네 같은 사람에게 사과를 받겠나? 안 그런가? 겸손이 지나치군. 경왕전하 곁으로 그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자가 어찌 평범한 호위일 수 있을까? 어떤 재주를 부려 전하의 마음을 얻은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수완으로 치면 나는 자네의 상대가 안 된다는 말이지.
무슨 일이길래 이리 소란스러운가?
사마대인께 인사 올립니다. 저흰 그저 궁의 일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있었을 뿐 대인을 방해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용서하십시오.
그랬나?
네, 맞습니다.
그거 아주 좋군. 일이 힘든 것은 잘 알고 있지만 궁의 총관으로서 항상 궁의 일에 신경을 써야 하네. 궁 안이 평화로워야 경왕 전하께서도 안심하시고 정무를 보실 것이 아닌가. 그러려면 무엇보다도 총관의 힘이 필요하지.
네, 모두 옳은 말씀이십니다.
알았으면 됐네. 그럼 물러가시게.
왔어. 당연하지. 내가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어허, 잊었느냐? 오늘 회의가 있다고 짐이 분명히 말했을 텐데, 내 이놈! 형을 집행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평범한 회의인데 그게 그렇게 무서워? 내가 뒤에 있으니 걱정할 것 없어. 게다가 오늘은 평소보다 시끄러운 회의가 될 테니 너에겐 재미있는 구경이 될 거야. 눈치는 빨라서 좋네. 일단 천승전으로 가자. 자네들이 추천한 그 두 사람의 글은 모두 읽어보았네. 나는 둘 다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대들의 생각은 어떠한가?
신은 이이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이는 작년 과거에서 장원을 받았을 정도로 학식이 뛰어난 인재입니다.
전에 순시를 나갔을 때 손유의 관할 영지에서 현지 백성들이 손유를 칭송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때문에 손유를 발탁하는 것이 상책이라 생각합니다.
신은 반대합니다. 손유가 사마대인의 문하생이라는 것을 누가 모른단 말입니까? 사마대인의 말씀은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저는 그저 본대로 말했을 뿐입니다.
그 자리를 누구에게 맡길지는 나중에 통지하도록 하겠네. 다른 일은 없는가?
보고 드릴 일이 있습니다. 올해 기근으로 인해 굶주린 백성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곡식 창고도 개방해서 백성들을 구제하려 하니 전하께서도 함께해 주시기를 청하겠습니다.
대인이 애를 많이 썼군.
그리고 주성에서 많은 사람들이 전염병에 걸려 이미 수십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원 인력을 보냈고 상황이 조금이나마 호전되었다고 보고받았습니다.
천성국은 재해가 드문 편이었는데 올해는 어찌 이러는 걸까요? 기근으로 인해 백성들의 원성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이젠 전염병까지.
제 생각엔 천선의식을 거행하면 이 문제들이 다 해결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선왕께서 승하하신 후 천선국은 신수의 비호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천선의식을 하지 않으면 어떤 불행한 일이 생길지 예측조차 할 수 없습니다.
신도 같은 의견입니다. 천선의식을 거행해야만 안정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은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도록 하지. 회의는 여기서 끝내겠네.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 내내 싸우기만 하니 머리가 터질 것 같아. 넌 어떻게 생각해? 저들이 만족할 만한 답을 내놓지 않으면 또 어떤 소란이 일어날지 몰라. 확실히 손유는 좋은 인재지만 이의라는 자도 괜찮아 보여. 하지만 왕은 사람만 생각할 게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세력들도 고려해야 해.
맞아. 그래야 평화로운 조정을 유지할 수 있거든. 당연히 더 유능한 자를 뽑아야 하는데 그 두 사람의 재능은 막상막하니 성품을 평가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 어디 한번 들어볼까? <laughs> 네가 나랑 비슷한 생각을 할 줄이야. 하지만 말이야. 내일 아침이 되면 알게 될 거야.